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일월 십오일 목요일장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장 마감까지는 한 시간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나우로보틱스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삼만 천삼백 원대 종가가 현재 형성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상한가 잔량은 오십만 주 가까운 물량이 쌓여 있고요. 어, 추가적으로 크게 물량이 장중에 쏟아지지만 않는다라고 하면 오늘 첫 상한가를 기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특징적인 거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공식적으로 마치 수학의 공식처럼 알고 계시면 좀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강력한 장대 양봉과 함께 거래량 증가, 그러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러한 패턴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어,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장대 양봉이 다, 나, 어, 나타난다, 만들어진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빠르게 진입을 하셔서 추가적으로 돌파 매매가 가능하면서도 지속적으로 상승이 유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오늘 상한가로 들어갔기 때문에 장중에 무너지지만 않는다라고 하면 내일 또다시 갭상승 출발을 해서 장중 움직임이 빠르게 뭐 밑꼬리로 달 수도 있고 그대로 상승폭을 키우면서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연봉으로 보게 되면 현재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가 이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안 됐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연봉으로 봤을 때는 캔들이 두 개 정도밖에 나오지 않고요. 이것을 조금 더 길게 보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 달에 상장해서 삼만 삼천오백 원이라고 하는 고점을 찍고 그대로 주가가 밀려, 밀려 내려왔다가 다시 지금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럼 분명한 것은 내일 또다시 상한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내일 갭상승 출발과 함께 고점 삼만 삼천오백 원을 돌파하게 되면 그대로 위쪽에는 매물대가 있다 없다? 그대로 위쪽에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손쉽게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 물론 위쪽에서 상장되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물량이 위쪽 매물대는 없지만 그대로 어느 시점에서 이 물량을 쏟아낼지도 모릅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빠른 대응이 좀 필요한 부분이고요. 어, 지금 시장 자체가 너무나도 강, 광기의 시장이라고도 말할 수 있거든요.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나우로보틱스는 지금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올라간 것은 크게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크게 올라간 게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다른 로봇 관련주들을 다 좀 비교해서 보시면요. 뭐 휴림 로봇 같은 경우도 지금 상승세를 보실 수가 있고, 뭐 로보티즈, 로보스타 이런 기본적인 종목들만 보더라도 굉장히 큰 폭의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어, 나우로보틱스 오늘 추가적으로 좋은 소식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상승세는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뭐 나우로보틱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 산업용 로봇과 자율주행 물류 로봇 전문 기업으로서 알고 있는데요. 어, 여러 가지 매출을 조금 더 확대하기 위해서 오늘 좋은 소식이 나온 건 뭐냐면 이 한양 로보틱스라고 하는 회사를 약 칠십오억 원 정도를 투입해서 어, 지분을 구십삼 점 삼칠 퍼센트를 확보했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해서 한양 로보틱스를 인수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 한양 로보틱스를 인수함으로써 추가적으로 이 글로벌 거점을 확보하겠다라는 의지가 있는 건데요. 이미 한양 로보틱스가 미국이라든지 멕시코, 동남아시아 쪽에 이미 구축해 놓은 이 해외 네트워크를 그대로 흡수해서 이 글로벌 진출 속도를 높이겠다라고 하는 공략입니다. 그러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오늘 매수세가 들어온 부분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일 추가적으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랑 거래대금이 다시 한번 증가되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나우로보틱스는 지금 공략적으로도 그렇고 이 현재 주가 패턴을 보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최대한 좀 잘 따라오실 수 있게 차분하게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 상승 N자형 파동에 따른 목표치 분석을 이렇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여기서부터 빠르게 반등 흐름이 나왔다라고 하면 각도 자체가 이렇게 나오면서 상승 N자형 파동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은 조금 더 높게 볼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아무래도 저렇게 하나 남겨놓고 제가 추가로 하나 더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 이제는 이 관점 자체가 새롭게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이걸 지우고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똑같지만 좀 다른 의미로 이렇게 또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목표치가 조금 더 열리게 된다는 것, 각각의 목표치가 좀 달라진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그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패턴에서 목표치가 있고요. 조금 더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파동으로 뻗어나가는 N자형은 이렇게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실 수 있음, 어, 분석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뭐 당연스럽게 하실 수가 있지만 조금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항상 제 영상 챙겨보시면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목표치가 저 정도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내일 장중 움직임에서 우리가 어떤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 위쪽에 추가적인 목표치까지도 수익을 더 키울 수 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뭐 나우로보틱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 수익을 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설명드리고 있는 건데요. 아무래도 지금 결국에는 수익을 보기 위한 목적에서는 우리가 이 주식을 하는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수익을 얼만큼 잘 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이 부분은 결국에 우리가 매수와 매도의 타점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매수 매도를 얼마나 잘할 수 있느냐에 따라 수익률이 바뀌는 만큼 수익률을 잘 내야 우리가 돈을 그만큼 더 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clears throat> 분명한 것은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알아두시면 좋겠지만 이 개인들의 힘으로만으로는 상한가를 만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떠한 특정 세력이 들어왔기 때문에 뭐 그게 개인 세, 개미 세력이 됐든 아니면 또 메이저 세력이 됐든, 메이저라고 하면 외국인과 기관을 통틀어서 말하는 건데요. 자, 어쨌든 그럼 외국인이나 기관들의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하면 이 상한가를 기록한다는 것 자체가 어, 다, 자금이, 돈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개인들의 힘만으로는 상한가를 만들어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아, 이 종목은 그러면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어떠한 세력이 지금 들어와 있긴 하구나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 세력이 언제 빠져나갔는지를 빠르게 판단할 수 있으면 그때까지는 우리가 수익을 더 크게 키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각각의 이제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이용해서 그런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이 신호 같은 거는 또 그냥 뭐 아무렇게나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또 특정 여러분들이 어느 가격권에 오면 사고 어느 가격권에 가면 파세요 이런 것도 절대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이 메이저들을 이용하는 방법을 찾아내서 한마디로 말해서 매수 신호가 나온다라는 거는 그대로 이 메이저 중에 누군가, 세력 중에 누군가는 사는구나 라는 걸 그대로 입력값을 하나하나 설정해 놔서 그대로 신호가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매도 신호도 마찬가지로 아, 누군가가 이제 팔기 시작했구나 라고 할 때 매도 신호가 나오고 그러면 우리도 그때 매도를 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오늘 같은 경우도 상한가를 가는 과정에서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그럼 현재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다음 메이저들이 파는 세력들이 파는 매도 시점까지 기다렸다가 결국엔 매도 신호가 나오면 그때 팔면 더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장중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이러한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이 잡아낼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오늘 상한가까지 들어갈 때 급등하는 패턴에서 상한가에 들어갈 때 우리가 매수 신호에서 진입해서 매도 신호가 지금 현재 나왔다 안 나왔다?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들고 갔더니 상한가로 안착을 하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일 추가적으로 갭상승을 출발해서 그대로 상한가를 또 만들어내던가 아니면 또 양봉을 만들어내는 상, 상승 흐름이 유지된다라고 하면 그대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장중에 추가적으로 내일 매도 신호가 나오면 어느 정도 수익을 좀 확보할 필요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런 매수 매도 신호 타점을 여러분들께 빠르게 방송을 통해서 다 알려드리고는 있는데요. 어, 다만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 실시간 대응이 좀 가능하시면 좋은데, 어, 직장인분들이나 아니면 라이브 방송에 참여가 어려우신 분들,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대응이 늦어질 수밖에 없다. 이 영상을 뒤늦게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대응이 늦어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혼자 해보겠다고 막 달려드시는 분들이 이 손실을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하면 보완할 수 있을까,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좀 고민한 끝에 그나마 지금은 많은 분들께 이 문자를 통해서 문자로라도 빠르게 최대한 많은 분들께 한 분 한 분 개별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금도 영상 보시는 중간에 뭐 신청하실 수 있게 연락처를 여기다 좀 적어드릴까요? <clears throat> 공일공 육팔팔칠 사사팔팔 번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곳으로 나우로보틱스 그냥 앞에 단 두 글자 나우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문자 저한테 나우라고 오-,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해서 구독자님이라고 간단하게 좀 저장을 해놓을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저도 최대한 많은 분들께 빠르고 신속하게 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은 이 단체 문자가 가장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그래서 단체 문자로 매수매도 신호가 나오자마자 알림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뭐 여러분들이 뭐 크게 걱정하시거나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고, 결국엔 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지시기 때문에 훨씬 그 전에 하셨던 매매보다 쉽고 간단하면서도 더 안정적으로 좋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많은 분들께서 항상 어려워하시는 게, 대표님 저는 항상 매매가 힘들고 어려워요 라고 하셨던 분들이 가장 쉽고 간단하게 매매하면서도 더 좋은 수익을 많이들 내고 계십니다. 어, 그런 분들이 지금 또 추가적으로 점차 늘어나고 있는데, 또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죠. 아무래도 그럼 이런 거 유료 신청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면 돈이 드는 건 아닌가요? 걱정들 하시는데 절대 이런 건 없습니다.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굳이 이런 거 하실 게 하나도 없고요. 굳이 뭐 부탁드릴 게 있다라고 하면 그냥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상 보시면서 구독도 해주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실수록 그것만으로도 저한텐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요. 또 많은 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는 건 제 영상이 그나마 뭐 도움이 됐다거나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는 거니까 어, 추가적으로 영상 제작에도 큰 원동력이 되는 만큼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번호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팔팔칠 사사팔팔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나오라고 편하게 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뭐 주말이든 늦은 시간이든 뭐 평일 장중이든 상관없이요. 여러분들 시간 편한 때 아무 때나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많은 분들이 또 종목 상담 요청도 하고 계시고 질문 같은 것도 궁금하신 것들 많이 질문하고 계시는데요. 어, 대표님 뭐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저런 건 뭔가요? 이렇게 질문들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어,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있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 종목 분석 요청하신 거 제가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영상들 확인하시면서 그 속에서 어떤 도움 받을 수 있는지 확인들 잘 하시면 좋겠고요. 항상 영상 긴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